오만 원 그냥 준다더니 쿠팡을 긁어버린 무신사의 한 수. 안녕하세요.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입니다. 요즘 유통업계요? 상품 경쟁 아닙니다. 쿠폰으로 상대 멘탈 긁기 대회 열렸어요. 무신사 등장. 새해 첫날 갑자기 외칩니다. 우리는요, 오만 원 쿠폰팩 그냥 드려요. 신규 회원? 기존 회원? 상관없음. 그냥 줌. 쿠폰 구성 보세요. 무신사 스토어 이만, 무신사 슈즈 이만, 뷰티 오천, 중고 오천, 총 오만 원. 어디서 많이 본 숫자죠? 사람들이 왜 웃었냐? 쿠폰 색깔 빨강, 노랑, 초록, 파랑. 구성 방식 플랫폼별 쪼개기. 금액 딱 오만 원. 네, 쿠팡 개인정보 유출 보상안. 그거 그대로 연상됩니다. 차이점은? 쿠팡 오만 원 드립니다. 단 비싼 데서 쓰세요. 무신사 오만 원 드립니다. 단 우리 안에서 쓰세요. 둘 다 공짜는 아닌데 무신사는 솔직하고 쿠팡은 얄밉다는 인상. 소비자 심리 핵심. 사람은요, 혜택이 적어도 당당하면 참습니다. 생색내면 바로 분노 버튼 눌러요. 무신사의 진짜 한수. 쿠팡 이슈에 숟가락 no. 쿠팡 프레임을 그대로 비틀어 조롱? Yes. 우린 이렇게 줄게. 이미지 선점 성공. 한 줄 결론. 이건 쿠폰 전쟁이 아니라 브랜드 태도의 싸움입니다. 같은 오만 원이라도 누가 주느냐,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 호감도는 천국과 지옥. 여기까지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이었습니다.